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월배당ETF 타이거 미국테크탑10 타겟커버드콜 8월 배당금 배당일과 주가 정리해보겠습니다. 구성 종목을 보면 7월과 상위 10종목 순위는 변동이 없습니다. 대신 애플, 구글, 팔란티어를 빼고는 모두 비중이 줄었어요. 아무래도 지금 기술주 상황이 좋지 않은 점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구글 주가가 최근 가파르게 상승한 점과 팔란티어는 최근 2분기 좋은 실적을 기록하기도 한 것이 영향을 준 것 같아요. 8월 배당금은 120원으로 7월보다 8.1% 증가했고 24년 8월 대비 23.7% 늘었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8월 14일이고 배당일은 8월 19일이에요. 7월에 오래간만에 110원대를 넘더니 힘을 받아서 120원까지 왔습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896원이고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6.3%입니다. 월별로 보면 주가가 4월 이후로 계속 주가가 상승하면서 작년 11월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었을 때 주가에 근접해가고 있는 상황이네요. 한 달 동안 상위 종목과 주가를 비교해보면 엔비디아와 애플은 주가가 상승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은 하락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하락률이 가장 큰데요. 아마존은 2분기 실적 발표 때 클라우드 부문의 영업이익이 축소되면서 주가가 8%가 빠졌어요. 반면 애플은 비슷한 시기에 140조 원을 미국에 투자한다는 발표로 6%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중국의 H20 수출이 재개되는 등 중국 매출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 중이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전체적으로 주가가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CPI가 기대보다 낮게 나와 조기 금리 인하를 기대했지만 그 이후에 나온 생산자물가지수 PPI는 시장 예측치를 크게 웃돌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여기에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AI 버블론을 제기한 것도 한몫했고요. 오늘도 나스닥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월마트가 부진한 실적을 발표하며 시장 전반에 실망감을 줬고 이제 잭슨홀 미팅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금리 인하가 된다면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가능성이 낮지 않겠나 싶습니다. 반등 상황이 생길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